예, 오늘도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이 성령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의 말씀들을 보았습니다. 성령께서 바람과 같이 불과 같이 그 예수님의 120여 명 되는 제자들에게 임하시고 그 각 사람들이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각 지역의 말들을 방언으로 말하게 됩니다. 그 내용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였다라고 오늘 사도행전 2장 11절에 말씀하였습니다. 그런 큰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때 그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처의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고자, 즉 명절을 지키고자 세계 각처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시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그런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정말 그 사람들이 각 세계 각처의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그렇게 말하는 것을 방언을 하는 그 역사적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냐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성경적인 지식이나 성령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술에 취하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낮부터 술 먹고 저 사람들이 술 먹고 술주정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이 베드로가 그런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 사람들 앞에서 지금 일어난 이 성령의 사건들이 무엇인지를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즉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회는 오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회를 잘 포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아. 사람들이 아 저게 무슨 일이냐, 야 이게 뭐냐 궁금해하면서 아 저거 술 취한 거 아닌가 라고 그런 이게 뭐 궁금하니까 그런 얘기들 나올게. 저게 무슨 일이냐 웅성웅성거리는 그런 분위기에서 딱 일어서서 사람들아 보시오, 이 일이 어떤 일인지 내가 지금 설명하겠소 라고 복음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 기회를 우리는 잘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기회들이 반드시 온다는 것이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 우리에게 한 번씩은 반드시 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복음 전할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아까 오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나귀가 이게 탁 그 쓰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그 나귀 주인도 그 일에 동참하고 순종할 만한 그런 마음의 준비가 딱 있으니까 그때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낼 때 기꺼이 줄 수 있고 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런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도 지금 이 순간도 바로 그런 준비된, 베드로는 그런 준비가 돼 있었으니까 딱 담대하게 말을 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아는 것처럼 그렇게 잘 배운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부죠, 베드로는. 어부는 지금도 어부, 이 고기 잡는 분들을 제가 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일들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많은 지식이 필요한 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지금 이 예수님 당시에도 역시 그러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학식이 높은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베드로가 이렇게 유창하게 설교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기회가 오면 내가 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겠다, 전하겠노라. 그런 준비, 그런 공부가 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누가 딱 기회만 되면 언제든지 촥 얘기하고, 이 예수님, 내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예수님이다. 내가 믿는 믿음이 바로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쫙 얘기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준비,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는 배워야 됩니다. 훈련 받아야 됩니다. 예. 누차 제가 강조하고 말씀드리지만 이 믿음은 배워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는 만큼 믿습니다. 모르면 못 믿습니다. 모르면은 제대로 못 믿어요. 아는 만큼 믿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부해야 됩니다. 또 공부 얘기하니까 또 이래 슬쩍 부담이 되시죠? 예, 무슨 또 공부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예, 저도 사실 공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저도 뭐 솔직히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별로 공부는 잘 못했습니다. 예, 공부는 열심히 안 한 축에 들고 뭐 고등학교 뭐 대학 다닐 때도 그렇지만 솔직한 얘기로 신학교 다닐 때도 신대원 다닐 때도 그렇게 열심히 하지는 못한 축에 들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예. 공부의 부담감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이 다 하게 해주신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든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믿음은 바로 거기서부터지. 하나님이 해주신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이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공부 그러니까 막 머리에 막 벌써 막 힘들다, 어렵다, 내가 무슨 공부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하게 해주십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면 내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 예. 우리 조집사님이 또 그런 시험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셔서 또 그런 간증을 뭐 안 하셨습니까? 그죠? 참 인지 무슨 시험 하셨지만 뭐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다 해주십니다. 우리 또 옆에 권집사님 보내주시가 또 하게 해주시고 또 목사님들이 보고 막 가르쳐주시가 이게입니다 하고 막 해가 뭐든지 다 하게 해주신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훈련을 받고 준비를 해야 된다. 그걸 내가 하려고 그러면 힘든 거예요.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어떻게 막 내가 이제 뭐 공부를 내가 해야지 그렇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다. 근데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다 하게 해주신다. 지혜를 주셔서 배우게 해주시든지 아니면 내가 안 되면 뭐 나를 대신해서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시든지 어떻게 하시든지 뭐 어떤 방법으로 하시더라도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러한 거죠. 베드로는 고기 잡는 사람이에요. 베드로들 뭐 그래 공부를 잘 했겠습니까만은 베드로가 그렇게 뭐 열심히 그 이후에 뭐 은혜 받아서 공부를 했겠냐만서도요 뭐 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베드로에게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서 지금 이 많은 사람들 앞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이 일을 하며 그 사람들 앞에서 주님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자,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지금 모여있는 그 군중들 앞에서 베드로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관심사가 뭔지를 정확하게 꿰뚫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베드로 앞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뭐 세계 각지에서 모여들었지만 그런 유대인들, 그런데 믿음이 아주 좋은 유대인들이라는 것이죠. 왜냐? 지금 명절 됐다고 세계 각지에서, 이게 뭐 그냥 자기 동네, 자기 지방 안에서 그냥 자기 나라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모여들었어요. 2장 9절부터 보면 여러 지역들이 나오죠. 이게 당시에 온 세상, 온 나라들 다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 각지에서 올라 그러면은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죠. 요즘이야 서울 가는 거 뭐 KTX 타면 1시간 반이면 갑니다. 차 몰고 가도, 그저께 차 타고 가도 뭐 3시간 정도면은 서울 도착할 수 있어요. 길이 좋아가지고. 그렇지만 이 예수님 시절에 이 여행을, 그것도 저 먼 나라, 다른 나라 여행한다는 거, 이거는 보통 뭐 적어도 한 달, 두 달 걸리는, 옛날 우리나라 뭐 조선시대도 뭐 서울에 한양에 과거시험 보러 가려고 그러면은 저 대구서 뭐 가려고 그러면 문경새재 넘어서 넘어 넘어 그렇게 가면 뭐 한 달, 두 달 그렇게 걸리지 않습니까? 걸어서 가요. 지금도 이 예수님 시절에 지금 이 오늘 본문의 이 배경에 대한 이 시대에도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 시간과 돈을 들일 수 있을 만큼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 유대교, 전통 유대교의 믿음이 아주 투철한 사람들이 지금 모여있다. 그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바로 구약의 말씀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다. 16장 보면 요엘서의 말씀으로 요엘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람들에게 그 요엘 선지자가 말씀하였던 그 메시아, 그때의 그 성령의 역사의 사건들이 오늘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에게 임한 이 역사가 바로 그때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 말씀이다. 바로 그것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도 복음을 전할 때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어디에 관심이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인지 그 성향을 알아야지 거기에 맞춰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가지고 그럼 나도 한번 믿어볼까? 이해가 되고 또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뭐 교회에 가야 되고 예수 믿어야 된다 무턱대고 내중심적으로 얘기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상대방의 모습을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베드로는 지금 그렇게 그 유대인들이 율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 유대 전통에 따라서 그렇게 정말 성경에 대해서 통달한 사람인 줄을 알고 거기에 따라서 그렇게 성경을 통하여 말씀으로 그 예언된 말씀이 지금 성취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베드로가 어떤 말씀으로 전하였는가? 요엘서의 말씀 17절부터 보면 이 말씀은 요엘서 2장 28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그 성경의 말씀으로 전하고 있죠. 그 내용을 볼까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요엘서 2장 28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이 요엘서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요엘 선지자는 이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모든 선지자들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엘 선지자는 메뚜기 떼의 심판을 또 그렇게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하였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정신 차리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메뚜기 떼의 그런 재앙과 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고 너희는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회개하여라 라고 전하는 것이 요엘 선지자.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실 때 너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리, 성령을 부어주셔서 정말 믿음의 사람들은 그 성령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늙은이가 꿈을 꾸게 되며 예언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결국 21절에 말한 것처럼 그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요엘 선지자의 말씀의 요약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시기 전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보내주신 그 성령의 역사가 오늘 이 마가다락방 우리에게 임한 역사다. 우리가 지금 방언으로 한 말씀의 내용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요엘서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말씀이 사실 제가 참 이 성경의 많은 구절들 가운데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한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는데 그 성령이 임하시고 그 성령이 흔히 말하는 충만하게 될 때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꾼다. 이 예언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의 예언이겠죠. 하나님 나라의 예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젊은이들이 보는 환상, 환상은 뭘까요? 환상이라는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꿈결같이 볼 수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흔히 환상이에요. 이 환상을 영어로 보면 비전이에요. 비전, 비전. 눈에 보인다. 비전이 뭐냐? 우리가 흔히 비전을 가지라, 뭐 비전을 얘기 많이 하죠. 비전이 뭐냐? 눈에 보이는 겁니다. 텔레비전 우리가 보죠. 예, 비전입니다. 그겁니다. TV 보듯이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젊은이들은 하나님 나라의 그 비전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는 것입니다. 꿈을 꾼대. 이 꿈은 그냥 잠결에 이렇게 꾸는 꿈이 아니라 우리 젊은이들이 꿈을 가지라 우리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내가 바라고 원하는 바, 사모하는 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 그 꿈을 꾸게 된다는 거예요. 누가요? 늙은이들이 꿈을 꾼대. 나이 드신 분들이, 여성분들이 꿈을 꾼다는 거예요. 사실 이 나이를 먹어가면은 어떻습니까? 점점 꿈이 없어지죠. 꿈은 누가 갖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꿈을 갖습니다. 어린아이들, 이제 막 학교 다니는 아이들, 그런 애들이 앞으로 난 뭐가 될 것이다, 대통령이 될 것이다, 뭐 장군이 될 것이다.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뭐 네 꿈이 뭐고 그럼 보통 뭐 대통령, 장군, 뭐 아니면 박사, 뭐 이런 게 꿈이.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죠. 네 꿈이 뭐고 그러면 무슨 가수가 된다, 뭐 연예인 이쪽으로 많이 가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어릴 때 꿈이 많죠. 왜? 가능성이 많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도 많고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으니까 꿈이 많아지죠. 그런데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 어떻습니까? 꿈이 없어지죠. 예? 자기 자신의 한계를 점점 점점 느끼면서 하고 싶은 것도 이제 그런데 이래가 되겠나 계산이 막 빨라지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또 이제 몸도 이제 점점 더 그런데 따라가지도 못하고 또 이제 뭐 내가 남은 날이 얼마 안 된다 하는 계산이 되니까 그냥 그런 거 할 수 있겠나. 점점 점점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점점 점점 더 꿈이 없어지는 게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늙은이들도 꿈을 꾸리라. 이 자꾸 늙은이 늙은이 죄송합니다. 성경이 늙은이라고 해서 <laughs> 연세 드신 분들도 어른들도 꿈을 꾸게 된다는 거예요. 꿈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꿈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그 꿈이 뭘까요? 개꿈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성령이 역사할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그 꿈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예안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입니까? 네, 아멘 소리가 좀 작습니다. <laughs> 별로 충만하지가 않습니까? 충만해져야 되는데 충만한 교회 맞습니까?
아멘.
아멘. 예, 성령이 충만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 예안교회는 꿈꾸는 교회가 돼야 돼요. 꿈이 있어야 돼요. 그냥 뭐 되겠지 하는 그런 그냥 자다가 잠결에 꾸는 그런 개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꿈을 가져야 돼요. 비전을 가져야 된다.
아멘.
이래 우리가 이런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일을 이루겠습니다. 이런 일을 우리가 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꿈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지금 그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꿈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의 꿈이죠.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나님께서 왕이 되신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백성된 우리들을 배불리 먹게 해주시고 평안하게 기쁘게 살게 해주시는 그런 나라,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 그 꿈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뭐냐? 한마디로 하나님이 왕이 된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면 뭐가 좋으냐? 좋은 왕은 백성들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좋은 왕은 백성들이 다 편안하고 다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그게 좋은 왕이요 지도자인 것입니다. 왜 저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이 지금 뭐 김정은이까지 왜 욕을 먹느냐? 북한 백성들이 지금 배고파 죽고 있는데 저거에만 자꾸 지살만 자꾸 찌어가니까 요거도 먹고 저게 정말 진정한 지도자냐 욕을 얻어먹죠. 요즘 그 드라마 정도전 보십니까? <laughs> KBS 드라마 정도전을 보십니까? 저도 뭐 잘 안 보다가 이제 제 친구가 그거 진짜 봐야 된다. 예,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그거 안 보면 안 된다. 막 입에 침을 튀기고 막 자랑을 하길래 그럼 뭔가 싶어갖고 좀 봤어요. 봤는데 아 정말 볼만하더라고요. 이 그 고려 말 그 마지막 시대에 정말 이 정도전이 꿈꾸는 거기서도 그게 나오죠. 이 고려의 마지막 시대의 그 왕들과 당시의 권세 잡은 그 사람들은 백성들을 안 돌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도전은 정말 백성을 돌볼 수 있는 왕, 그 이성계를 통해서 그런 왕을 세워서 그런 나라, 온 백성들이 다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나라를 꿈꾸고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정말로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도록 만드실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 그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살도록 하나님이 왕으로서 우리에게 그런 지도력을 베풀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라는 거죠. 그 꿈을 성령이 충만하면 모두가 우리가 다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그러면 누가 되느냐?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될 것이다. 그 예수님이 바로 너희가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님이 바로 그런 주님이시다 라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다. 그러면서 다윗의 시편들을 들어서 다윗 하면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끔뻑 넘어가죠. 최고의 왕이고 또 메시아의 표상, 앞으로 자기들을 구원해줄 메시아의 그 모델이 바로 다윗인데, 그런 다윗조차도 주님을 예언하고 주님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그분이 이 예수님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렇게 못 박은 예수님, 너희가 그렇게 못 박아 죽이셨지만 그러나 다시 부활하셔서 그토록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예수님이시다. 지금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 예수님을 믿고 있다. 우리가 술 취해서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셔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지금 예수님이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음을 지금 우리가 증거하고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 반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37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도들아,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런 복음을 들었을 때 마음에 찔림이 있다는 거예요. 찔림이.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어찌할꼬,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모습이, 그런 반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저 예수를 죽였구나. 아, 내가 저 예수님을 죽게 하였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며 마음에 찔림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 복음의 반응, 역사가 일어나는 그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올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먼저 이 복음에 붙잡힌 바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 복음을 들었을 때 마음에 찔리며 어찌할꼬 하는 그런 능력이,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 하나님 나라의 꿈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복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런 복음의 삶을 살아가며 꿈꾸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바, 그것을 꿈꾸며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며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늘 달려나아갈 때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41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또 세례받기를 청하였을 때 3,000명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세례를 받고 또 회개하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예안교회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3,000명, 그러면 막 이 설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면 정말 한번 이런 게 있었으면 막 한번 팍 설교할 때 3,000명이 그냥 확 얼마나 <laughs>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이 주의해야 될 것은 이 3,000명이라는 숫자에 너무 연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3,000명 하니까 우리도 뭐 지금도 하면 된다 할 수도 있겠죠. 3,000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런 복음의 능력을 믿고 3,000명이 아니라 뭐 3만 명, 30만 명, 뭐 300만 명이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리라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달려가는 그리고 우리 모든 예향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